자식의 구설수 소멸기도. 부처님, 제 자식의 입이 복되기를 기도합니다. 쌓인 업장으로 인해 쓸모없는 말에 휘말리지 않게 하시고 구설수에 시달리지 않게 하소서. 타인의 말이 칼이 되어 아이의 마음을 다치지 않게 하시고 허망한 말이 진실을 가리지 않게 하소서. 관세음보살의 자비로 이 아이의 입은 덕 있는 말만 하게 하시고 이름 위에 구설 아닌 칭찬이 따르게 하소서. 천수경 한 구절마다 보호의 힘을 더하시고 반야심경 한 자마다 지혜의 빛을 내리소서. 이 아이가 하는 말마다 공덕이 되고 이 아이를 향한 말마다 복이 되게 하소서. 부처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식의 구설이 사라지고 지혜로 말하는 사람 되게 하소서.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